물이 팔팔 끓으면 천일염을 한 스푼 넣고 부추를 끝에 누런 잎을 다듬어 줬거든요. 그리고 그냥 데쳐서 잘라도 되는데 일단은 너무 길어서 이 부추가 이렇게 먼저 잘랐어요. 맨 밑에 뿌리 있는 부분을 먼저 넣어주고 살짝만 데쳐주면 되니까 그 다음에 바로 그 다음 부분을 넣을게요. 그리고 마지막 잎사귀 있는 부분을 넣어서 이렇게 데쳐줍니다. 이렇게 숨만 딱 죽으면 되거든요. 그래서 준비한 찬물에다가 이렇게 바로 건져주세요. 양념할게요. 액젓, 통깨, 들기름, 들기름 좀 듬뿍, 이렇게 딱 세 가지만 넣으면 되거든요. 아주 간단해요. 그 다음에 데친 부추를 찬물에다가 씻어가지고 꼭 짰어요. 이걸 넣어줄게요. 이렇게 해서 그냥 조물조물 버무리기만 하면 끝! 간단하면서도 엄청 맛있어요. 이 부추 자체가 향이 강하잖아요. 그러니까 별 양념이 없어도 이렇게만 하면 맛있습니다. 음.
향긋한 부추무침 맛있게 해보세요.